안녕하세요. 게코랜드 쭈쌤입니다. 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바크예요. 네, 이름이 바크고요. 여기 보면 슈퍼푸드 바나나 크림. 네, 슈퍼푸드 바나나 크림에 여기 있는 표지 모델 아이가 바로 요 아이예요. 네, 요 슈퍼푸드 바나나 크림은 JIF 컴퍼니, 네, 직원의 곤충농장에서 만든 슈퍼푸드고요. 네, 거기에서 사장님이 요 아이도 분양을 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데려왔던 거죠. 네, 요렇게 다크한 아이예요. 지금 화이트 full fin에 그러니까는 tri full fin tri extreme harlequin이거든요. 이 다크한 body를 가진 아이인데, 짠, 자, 희끗희끗하죠. 네, 지금 현재 이제 발색이 빠진 상태예요. 뭐 탈피를 하려고 하나 그랬는데 아직 뭐 탈기는 아닌 것 같고, 네, 지금 발색이 빠진 상태예요. 자, 핀이 너무 매력적이죠. 핀이 굉장히 멋져요. Full fin이고요. 네, 다크한 body에 이제 tri 세 가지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거의 40g 다 돼가요. 아유, 예뻐라. 네, 되게 성격도 온순하고 되게 순한데요. 아마 이제 그 직원의 곤충농장에 있을 때 매장에서 또 사장님이 또 열심히 또 핸들링을 하시면서 슈퍼푸드도 많이 먹여주시고, 네, 또 매장에 찾아오시는 고객들, 손님들한테 또 이제 바크 모델이라고 또 많이 보여주시면서 일단은 핸들링이 조금 된 아이라서 굉장히 이제 온순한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처음에 조금 핸들링 안 된 애들 이렇게 잡으면은 손에서 막 도망가려고, 네, 좀 발버둥 치고 그러는데, 물론 조금 성체 애들은 이제 조금 더 좀 얌전해지기는 하죠. 얘 말고 또 온 블랙이라는 암컷도 있는데, 걔는 그래도 손에서 조금 달아나려고 하거든요. 같은 사이즈인데도 이제 거기에 비해서 얘는 굉장히 온순한 편이에요.
롯데백화점 무인시스템 오픈 직전에 보안 문제를 발견한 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 이제 분무를 해둘 거예요. 지금 아침 시간이라 아침 9시 좀 안 됐어요.
그 방에 도서관에는 보안업체 서버 하나 설치해
그래서 지금 그 크레 개체들한테 다 사육장 안에 다 지금 한쪽 벽면에만 이제 분무를 해줄 거거든요.
그러나 조사하다 보니까 그 설치하다 바로 되는 없어서 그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면 또 색이 점점 다크하게 또 다시 올라올 건데요. 네, 이따가 다크하게 올라온 영상은 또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건 다 지급금이 정상적인 돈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가족에서 약속을 정식 절차에 따라 다시 입건했다고 그런데
지금도 약간 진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바크, 자, 순둥이. 이렇게 크레들은 베이비 때도 물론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자랐을 때도 잡고 있으면 주먹에 딱 들어오는 게 딱 잡을만 해요. 느낌이 너무 포동포동하니, 네, 느낌이 너무 좋아요. 얘는 아직 40g 안 됐으니까 보통 40g에서 50g 사이거든요. 한 45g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면은 너무 살찌우지 않고 조금 유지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포동포동하죠. 네, 잘 먹어요. 슈퍼푸드 바크 너무 잘 먹고요. 네, 촌식으로 간식도 귀뚜리나 mealworm, 네, 귀뚜리나 한 마리 정도, 이제 mealworm은 한두 마리 정도 이렇게, 네, 안 가리고 잘 먹는 애예요. 에코. <laughs> 네, 이따가 발색 오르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엠비디 오프를 지금 물에다가 타서 먹이고 있어요. 이제, 네, 이렇게 주사위에다가 해서 입에다가 대주면 핥아 먹거든요. 자, 안 핥아 먹을 때는 콧구멍에다가, 자, 콧구멍 있는 데다가 이렇게, 이거, 네, 핥아 먹었는데, 화면에 안 잡혔죠. 콧구멍 있는 데다가 살짝 대주면, 아이고, <laughs> 핥아 먹어요. 네, 이렇게 낼름낼름 할 때 대주면, 미안. <laughs> 네. 엠비디에프가 심하지 않을 때는 많이 안 먹여도 되고요. 한 5방울 정도만 먹이면 돼요. 5방울은 이미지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에 담으려고 제가, 네, 조금 더 먹였는데요. 얘는 예방 차원에서 조금씩 일주일에 한두 번 먹여주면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laughs> 먹었어. 일단 엠비디 오프는 척추뼈가 휘었다던가, 그리고 이제 꼬리가 이제 구불구불거리는 그런 증상이잖아요. 네, 그런 증상이 조금이라도 나타나면은 바로 엠비디 오프를 먹이시면, 네, 이제 증세가 완화된다고 해요. 아직까지 저희 개체들은 엠비디 오프 온 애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예방 차원에서 먹이고 있고요. 엠비디 오프는 네. 요렇게 생겼어요. MBD 오프. 얘도 마찬가지로 JIF에서 나온 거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예방 차원에서 얘도 무슨 섞는 비율이 있어요. 물하고 MBD 오프 가루로 되어 있어서 이제 물에다가 잘 녹아요. 하얀 가루로 되어 있고요. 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30대 1 정도 비율로 물 30, MBD 오프 1. 네. 그냥 정확하게 잠깐만요. 여기 뭐라고 써있나 한번 볼까요? 사용한 원료, 사용 방법, 이쪽에 있나 보다. 글씨가 너무 작아요. MBD 오프의 특징이고, 효능 효과 특징이 있고, 사용법 있네요. 분말을 슈퍼푸드 사용 시 30대 1 또는 20대 1로, 분말을 슈퍼푸드 사용 시. 슈퍼푸드 먹일 때도 30대 1이나 20대 1로, 그러니까 슈퍼푸드가 30이고 이거 MBD 오프가 1이라는 소리죠. 네, 30대 1이나 20대 1로 슈퍼푸드에 섞어서 먹여도 되네요. 여기 JIF 사장님한테는 아닌가? 단톡방에서는 네, 이렇게 물에다가 30대 1, 20대 1 정도 비율로 섞어서 5방울 정도, 예방 차원일 때는 5방울 정도로 먹이면 된다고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슈퍼푸드에 섞어도 되고, 그리고 보자. 물에 녹인 후 주사기로 급여가 가능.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잘. 글씨가 너무 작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물에 30대 1 정도 섞어서 주사위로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게 먹여도 된대요. 그래서 얘는 일단은 없는 분들은 괜히 MBD 오프 오고 나서 물론 오면 먹여야 되겠지만, 네, 그전에 예방 차원에서 먹이면 좋으니까, 네, 요런 거 하나는 꼭 구비를 하셔서 일단 필수인 것 같아요. 구비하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예방 차원에서 꼭 먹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리자면, 네, 얘도 랩티박 프로인데요. 얘도 JIF, 뭐 제이아이, 제가 JIF 홍보대사도 아니고, 네, 홍보사원도 아니고, 직원도 아니고, 어쨌든 저희가 이제 자주 가는 매장이에요. 자주 가는 샵이라서. 그리고 물론 그 샵 말고 다른 유명한 샵에서도 팔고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JIF에서 다른 샵들한테도 다, 네, 납품을 하고 있어서, 네, 웬만한 샵에서는 거짐 다 팔더라고요. 얘는 랩티박 프로는 얘가 아마 유산균일 거예요. 장에 좋은 거라서 얘 같은 경우에도 슈퍼푸드에 사용법은 나와 있으니까요. 슈퍼푸드에 이제 일정량 섞어서 먹이면 여기는 슈퍼에 20대 1이네요. 20대 1로 섞어서 먹이면 일단은 유산균이라서 아이들 장에도 좋고 또 이제 변을 잘 봐요. 이거를 넣어서 먹이면 변을 일단 좀 사이즈가 좀 다르더라고요. 사이즈가 크게 놓더라고요. 얘도 보자. 효능 효과는 개체의 장내 유익한 세균의 활성 및 촉진, 장기능 활성화를 해주고, 그리고 초유의 효능으로 세포 성장에 도움을 주고 면역 기능을 향상해주고, 그리고 설사, 맞다. 설사하는 개체들 있어요. 가끔 설사할 때 먹이면 좋고요. 그리고 악취 발생. 똥냄새 심한 것도 좀 잡아준대요. 악취 발생도 억제하는데 도움을 주고, 거식증도 예방해주네요. 다 좋은데 좋은 게 많네요. 거식증 예방해주고, 그리고 체중 증가 효과도 있대요. 체중 증가 효과도 보기 좋게, 체중 증가 효과가 있어서 보기 좋게 살이 오른다고 하네요. 좋은데요. 만병통치약? 네, 좋네요. 저는 그냥 이제 유산균이라서 일단 애들 장에 좀 좋게 해주고 그냥 그렇게 좀 간단하게 알고 있었는데, 네, 일단은 아이고, 네, 이렇게 초점이 맞죠? 네, 효능 효과 읽어보니까 네, 여러 가지로 좋네요. 일단 애들 성장 촉진에 좋고 거식증 예방할 수 있고 설사 발생했을 때, 네, 설사도, 네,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똥냄새도 줄여주고, 네, 여러 가지로 좋으니까, 네, 요 정도 아까 MBD 오프하고 일단은 저희 집에는 싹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일단은 조금 필수로 가지고 있으면 좋다 그래서, 네. 랩티박 프로, MBD 오프, 그리고 이제 칼슘이죠. 칼슘제. 칼슘제는 이제 얘는 D3 포함된 슈퍼칼 칼슘이에요. 이제 같은 회사 제품이고요. 보통 크레는 D3 포함 칼슘을 주는 게 좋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레게 아이들은 이제 D3 없는 칼슘을 주고 있고, 크레 아이들은 D3 포함된 칼슘을, 네. 칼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본적으로 슈퍼푸드, 요거 슈퍼푸드 바나나 크림 저희 먹이는데요. 기본적으로 여기에도 칼슘이 들어 있어서, 네, 굳이 따로 안 챙겨 먹여도 돼요. 슈퍼푸드만 먹여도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냥, 물론 안 먹여도 되고요. 그냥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귀뚜리 간식으로 한 마리씩 먹일 때 그때 이제 더스팅해서 칼슘제에다가 더스팅 해가지고 먹이니까는요. 네. 굳이 슈퍼푸드 바나나 크림만 먹여도 상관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또 칼슘 너무 많이 먹이는 것도 안 좋으니까, 네. 간식 먹을 때 한 번씩 더스팅해서 먹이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암컷들 산란할 때, 산란하고 나서는 고를 때는 이제 칼슘제를 좀 더 보충을 해주면 좋으니까 이제 그때는 칼슘제를 좀 더 먹이는 게 좋다고 해요. 네. 그렇게 해서 저도 일단은 이거 말고도 굉장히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영양제가. 뭐지? 슈퍼칼이라는 것도 있고, 아, 슈퍼칼은 얘구나. <laughs> 네. 하여튼 그런 그 샵 사이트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굳이 다른 거는 있어도 먹이면 좋고, 안 먹여도 크게 상관은 없는 거라서요. 다른 거는 구비해 놓지 않고 요 세 가지만, 네, 일단은 필수로 이렇게 해서 먹이고 있어요. 네. 저희 요거, 네, 영양제 설명하는 동안 우리 바크 암컷이 발색이 조금 올랐어요. 아까보다는. 아까는 희염을, 네, 흐리흐리 흐리 흐리 흐릿했는데, 바크야, 아직은 그래도 아직도 완전히 올라온 건 아니에요, 얘가. 네, 이거보다 더 다크하거든요. 이쁘나? 예쁘죠? 네, 이 정도만 올라왔어도 예뻐요. 아까보다 훨씬 그래도 조금 진해지긴 했어요. 네, 얘보다 완전 발색이 파이업이 거의 100% 되면은 거짐 아주 진한 검정에 비슷한, 네, 아주 진한 밤색? 네. 지금 그까지는, 네, 제가, 네, 네, 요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지금 카메라 어둡게 밝기를 좀 조절했거든요. 요런, 네, 요 정도겠다. 예쁘죠? 네, 멋있는 아이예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바크를 영상의 주인공으로 해서, 네, 다시 카메라 밝기는, 네, 원상태로 초점 좀 맞추고, 네, 얘가 저희 수컷 릴리 하이트가 있어요. 수컷 릴리 하이트가 아직 얘보다 아직 무게가 아직 덜 나가거든요. 걔는 아직 30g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일단 40g 넘어가야지 이제 mating을 시킬 거라서, 네, 릴리 하이트 수컷하고 나중에, 네, 짝을 지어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 사이에 베이비가 태어나면 굉장히 예쁘겠죠. 엄청 기대가 되죠. 네, 내년 봄에 <laughs> 네, 예쁜 베이비들이 나올 거예요. 네, 그때 되면은 관심 더 많이 가져주시고요. 오늘, 네, 바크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바크야, 이제 좀 쉬자.